아, 캐링 할 걸 그랬나? 망각행 고속열차네요. 하, 에이스가 지금 <clears throat> 카락스를 하고 있어서 <laughs> 저는 완전히 쩔인데, 저는 빨리 다템 올리고 그 다음에 생각해야겠네요. 공돌이가 공돌이를 하는구나. 근데 둘 다 건물 많이 지어야 돼서 좀 공간 차지를 좀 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마이크 위치가 불편하지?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이쪽으로 가 있냐?
어떠십니까?
지금 잘못 지었죠? 원래 게이트부터 올리고 가스 올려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그렇지 뭐. 사실 지금은 가스가 필요가 없는데 나중에 좀 모자라긴 하거든요. 그게 좀 문제인데 미리 하나 더 지어두죠. 21, 두 개만 더 찍고.
괜찮을까? 파수대만 아끼면 뭐 크게 문제 없으니까.
연구 완료.
오면 바로 쓰고.
해당 병력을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목표입니다.
저게 문제인데, 됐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어디 갔냐, 얘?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응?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하고 있네. 아이고, 못 살아나가겠다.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역시 가스가 남아돌기 시작하는구나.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응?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누구도 네라짐의 소나기를 빠져나갈 수 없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환영일 뿐. 어둠이 꿈틀댄다. 어둠 속에서 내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동맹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빡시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몇 번 털렸더니 할 수가 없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적이 무릎을 꿇었군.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이야, 빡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탄 박혔어, 씨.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어? 끝난 거 아닌가? 아, 보너스 목표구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씨, 그냥 유지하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야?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이씨, 어디야? 여기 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놓치겠네?
전투가 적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니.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모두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아, 캐리건 해야겠다.